솔직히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내가 당신을 보며 진짜로 설레했던 적이 언제입니까? 만약 지금 바로 대답이 나오지 않는다면, 혹은 아내가 당신을 피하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면 오늘 영상 당신의 남은 인생을 위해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 왜냐고요? 구십구 퍼센트의 오십 대 남성들이 나이 들며 달라진 자신의 몸, 그 가장 결정적인 활력의 스위치를 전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 남성이라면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껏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식어버린 남성이 몸과 마음에 다시 활활 타오르게 만들 단 하나의 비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비밀이 뭐냐고요? 놀랍게도 당신이 부엌에 있는 마늘 한쪽입니다. 대부분의 오십 대 남성들이 비싼 약만 찾다가 정작 가장 강력한 천연 활력제를 놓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내는 결코 말하지 않죠. 남편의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 그저 조용히 침묵하는 것뿐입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남편들이 자신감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을 보는 당신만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지금부터 오십 대 남성이 몸이 보내는 진짜 신호를 읽는 법, 그리고 그 활력의 스위치를 어떻게 켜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평생 써먹을 남성의 지혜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부터 눌러 주십시오. 그 클릭 한 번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바꿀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수백 명의 오십 대 남성들을 상담하며 발견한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남성 활력의 핵심은 결코 나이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혈관 건강과 호르몬 균형이 문제였습니다. 한 가지 사례를 들어보죠. 오십칠 세 박정수 씨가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젊었을 땐 누구보다 자신 있었지만 이제는 아내 앞에서 위축되는 자신이 한심하다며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박정수 목소리. 선생님, 정말 창피한데 요즘 아내가 저를 멀리하는 것 같아요. 예전 같지 않아서. 원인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오십 대 이후 남성은 테스토스테론이 해마다 일 퍼센트씩 감소하고 혈관 탄력도 떨어집니다. 하지만 박정수 씨는 이 문제를 마늘 한쪽으로 해결했습니다. 자, 여기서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오십 대 이후 남성의 활력을 되찾게 하는 가장 강력한 천연 성분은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우리가 매일 먹는 마늘 속에 숨어 있습니다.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 이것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아세요? 첫째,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삼 배 개선합니다. 특히 남성에게 가장 중요한 부위로의 혈류를 극적으로 늘려줍니다. 둘째, 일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해서 자연스러운 발기력을 회복시킵니다. 셋째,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자극해서 이십 대 때의 활력을 되찾게 해줍니다. 실제로 터키 연구팀이 오십 대 남성 이백 명을 대상으로 십이 주간 실험한 결과 마늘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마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여기에 생강을 더하면 마법이 일어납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마늘의 알리신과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폭발합니다. 체온을 이 도까지 올려서 혈액순환을 극대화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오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킵니다. 코르티솔이 줄어들면 테스토스테론이 자동으로 늘어납니다. 이것은 자연이 주는 가장 강력한 남성 회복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선생님, 이걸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박정수 씨가 물어보시더라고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마늘 한쪽을 다져서 생강즙 한 스푼과 함께 따뜻한 물에 타서 아침 공복에 드시면 됩니다.
맛이 좀 독하긴 하지만 삼 일만 참으시면 몸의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더 쉬운 방법도 있어요. 마늘과 생강을 우린 차를 만들어서 하루 세 번 드시는 거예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일주일만 해보세요. 분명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실 거예요. 첫째 날, 마늘 한쪽을 곱게 다져서 생강 한 조각과 함께 끓는 물에 우려내세요. 둘째 날, 몸이 뜨거워지는 느낌을 받을 겁니다. 이게 바로 혈액순환이 개선되는 신호예요. 셋째 날, 아침에 일어날 때 확실히 다른 활력을 느끼실 거예요. 박정수 씨는 어떤 변화를 경험하셨을까요?
선생님 신기해요. 삼 일 정도 지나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가벼워졌어요.
일주일 후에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몸에 열기가 느껴져요. 그리고 뭔가 예전 기분이 살아나는 것 같고요.
이 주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한데 아내가 제가 달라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남자다워졌다고.
삼 주 후 가장 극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선생님, 어젯밤에 오랜만에 집사람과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마치 신혼 때 같았어요.
이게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마늘의 알리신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생강이 진저롤이 체온을 상승시켜 전체적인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자연스럽게 남성 기능이 회복된 거예요. 하지만 모든 분이 이 방법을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주의사항을 꼭 말씀드릴 거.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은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마늘이 혈액을 묽게 만들 수 있거든요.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식후에 드시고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도 혈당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황금 조합을 알려드릴 거. 마늘 한 쪽, 생강 한 조각에 꿀 한 스푼을 더하세요. 꿀의 보론 성분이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더욱 촉진합니다.
아연이 풍부한 굴이나 호박씨와 함께 드시면 금상첨화예요. 육십이 세 김철호 씨 이야기도 들려드릴까? 당뇨와 고혈압으로 약을 복용 중이셨는데 마늘생강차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한 달 후 건강검진에서 의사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혈관 나이가 열 살 젊어졌다고.
오십구 세 이동수 씨는 스트레스로 완전히 지쳐 있었습니다.
회사 일 때문에 몸도 마음도 망가져가고 있었어요. 아내에게 미안하기만 했고요.
하지만 마늘생강요법 이 주 만에 달라졌습니다.
스트레스도 줄고 활력도 생기고 아내가 정말 좋아해요. 오랜만에 남편 노릇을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더 알려드릴 거. 이 세 분 모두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아내들이 남편의 변화를 가장 먼저 알아차렸다는 겁니다. 여성은 남성보다 이런 변화에 훨씬 민감하거든요. 세 분 모두에게 공통된 변화는 단 하나입니다. 마늘 한쪽의 힘으로 잃어버린 남성성을 되찾은 것입니다. 이것은 젊음의 힘이 아니라 자연의 힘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입니다. 오십칠 세 박정수 씨도 이십 대 때보다 더 활력 넘치는 삶을 되찾으셨는데 여러분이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부엌에 가서 마늘과 생강을 확인해 보시고요. 내일 아침 그 강력한 한쪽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 보세요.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삼 주 후 여러분은 지금과 완전히 다른 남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다시 자신감 넘치고 활력 넘치는 진짜 남자로 돌아가 있을 거예요. 혹시 나도 내일부터 시작해 볼게 라는 마음이 드셨다면 댓글로 시작이라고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같은 다짐을 하고 계신 분들끼리 서로 응원할 수 있거든요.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바탕으로 구성되었으며 특정 질환이나 치료에 대한 의학적 판단은 전문 의료진이 상담을 통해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속 사례와 조언은 참고용이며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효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건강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가까운 병원 또는 전문의와 상담하세요.